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오늘은 정부회계감사론 제14장 세무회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4장은 자영업자의 세무회계, 그리고 15장은 협동조합의 세무회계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회계는 실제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좀 신경 써야 될 것이 행정적으로 세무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필요하고, 실제 이 세무회계는 그 주변에 세무사 사무실에 가서 기장을 부탁하면 한 달에 뭐 한 30만 원 정도면 대행을 해주는데, 그래도 그 내용이 잘 돼 있는지 본인이 주인이 알려면 자영업자일지라도 좀 그 내용을 알 필요가 있고, 더욱 중요한 것은 본인이 직접 해보면 정부 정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향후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또 자영업자와 협동조합으로 구분해서 세무회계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영업자라고 하면은 법인이 아닌, 법인 등록을 하지 않고 개인 사업자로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낸, 그래서 사업자 등록번호는 있지만 법인격은 없는 그런 사업자를 우리는 개인 사업자 또는 자영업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먼저 세무회계가 뭔가를 살펴보시면, 세무회계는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 측정된 기업 이익을 세법의 규정에 따라 과세 소득으로 측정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얼마큼 낼 것인가를 도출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에 다니면 여러분들 월급 받기도 전에 자동으로 기업에서 담당 부서에서 여러분의 세금과 4대 보험을 떼가 줍니다. 그러나 실제 여러분들이 자영업을 한다고 할 때는 이 작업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거나 또는 세무회계 사무소에 맡겨서 기장을 맡겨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내용들을 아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광의로 볼 때는 세법상 규정된 모든 세목에 대한 세금을 계산하는 회계를 광의의 세무회계, 그리고 협의의 세무회계라고 하는 거는 법률상 과세소득, 모든 세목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고 법률상 과세소득을 산출하는 회계, 그 협의의 세무회계라고 합니다. 대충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그냥 그런 거구나 하시면 되고요. 또 나오는 이름 중에 세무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업 이익을 기초로 과세소득을 계산하는, 실제 내 소득하고 세금 내야 될 소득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전년도에 적자가 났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세무를 조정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좀 복잡하니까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 거 이해하시고, 실제는 세무사, 공인회계사 사무실에서 대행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저도 어린이집 할 때 30만 원, 매달 30만 원 주고 세무사 사무실에 맡겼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조직별로 고려해야 할 세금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첫 번째, 법인 기업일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자영업자 하는데 이거는 법인 기업이 아닌데 하여튼 법인이라면 법인세, 부가가치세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반면에 자영업을 하는 개인 기업이다 그러면은 법인세가 아니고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법인이든 개인이든 사업하는 사람들은 준조세에 해당하는 4대 보험 업무를 처리해야 됩니다. 4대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포함합니다. 그러면 개인 사업자는 어떤 세금 업무를 수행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종합소득세 업무를 해야 됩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는 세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과세표준, 요게 소득이란 뜻입니다. 소득이 연봉 기준으로, 연소득 기준으로 1,200만 원 이하인 사람들에게는 6%의 세금이, 4,600만 원 이하의 세금인 사람한테는 15%, 8,800만 원까지는 24%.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되냐면요. 1,200까지는 6% 적용해요. 그 다음 요 구간에 대해서는 15%. 그리고 1억 5천까지는 35%. 그러니까 내가 연봉이 1억 5천이다. 그러면 8,800에서 1억 5천, 거기는 35%. 1억 5천이지만 요 사이는 24%, 요 사이는 15%, 요 사이는 6% 이렇게 단계적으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득이 실제 자영업자에게는 근로소득이 아니라 여러 가지 소득이 합해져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급쟁이들은 근로소득으로 땡 하니까 원천 징수를 하면 끝나는데, 이 종합소득세라고 하는 거는 자진납세예요. 스스로 내가 작년에 소득이 이만큼이라 이만큼 세금을 내겠습니다 하고 내는데, 그 종합소득에 포함되는 소득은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이자소득, 배당소득, 부동산 임대소득, 사업소득, 특히 사업자 등록을 하고 벌어들이는 돈은 사업소득이라고 하거든요. 사업소득, 그 다음에 기타소득으로 분류돼요. 반면에 이제 이 종합소득세를 낼 때 포함되지 않는 세금에는 소득에는 퇴직소득, 양도소득, 일용근로소득, 일부 이자소득, 배당소득, 일부 요 특별한 거 이자소득, 배당소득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일부에 대해서는 적용 제외를 받, 그래서 분리과세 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하면 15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세금을 안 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세율은 최대 세율, 내가 이제 5억 원 초과하는 연봉이다 그러면 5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42%의 세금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10억 원이다 그러면 5억에서 10억 원에 대해서는 5, 4, 20, 2억 원의 세금을 내는 거고, 요 사이에는 40% 이렇게 구간별로 세율이 적용된다. 여러분들 연봉이 막 이렇게 되고 싶죠? 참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연봉이 많지 않아도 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본주의는 모든 걸 돈으로 환원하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불행한 느낌을 가지는데, 실제 공동체가 튼튼하면 사실은 한 4천만 원, 5천만 원만 벌어도 연봉으로 벌어도 좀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회가 만들어져야 저는 좋은 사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합소득세 이외에 부가가치세를 내야 되는데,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거는 물건을 내가 원가에 사와서 팔면 가치가 늘어났잖아요. 내가 원가 100원짜리를 내가 새롭게 만들어서 300원에 팔았다. 그러면 부가가치가 200원 오른 거잖아요. 그 부가가치에 대해서 value added, 그래서 value added, added value라고 하는 추가된 이익을 부가가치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것이죠. 거래 단계별로 재화나 용역의 부가가치, 이제 시장용어로 마진이라고 합니다. 마진에 대하여 부과하는 조세를 부가가치세라고 하고, 세율은 최종 가격의 10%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가가치세는 모든 물건의 가격에 포함되는 거죠. 짜장면 10,000원짜리 먹었다 그러면은 10,000원짜리 중에 약 1,000원은 세금으로 누가 낸 거예요? 소비자가 낸 거예요. 손님이 낸 거예요. 그래서 실제 내는 것은 돈을 내는 것은 소비자지만 세무서에 갖다 내는 거는 또 사업자가 내기 때문에 이거를 one 쿠션을 돌린 거죠. 그래서 간접세라고 합니다. 실제 부담자는 소비자이지만 납세자는 사업주가 되기 때문이죠. 이런 형태를 간접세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부가가치 세액은 어떻게 나오느냐?
매출세액, 전체 매출액의 10%를 따지면 내가 낼 전체 부가가치세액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매입할 때 내가 원가의 부분, 부가가치만 해야 되니까 예를 들면 짜장면 10,000원어치에 대해서 10%인 1,000원을 냈잖아요. 근데 내가 원가가 5,000원이야. 그럼 5,000원은 내가 번 돈이 아니잖아요. 5,000원은 원료를 사오느라고 썼어. 그러면 5,000원에 대한 그 세금은, 그건 매입세액이라고 하는데 그 세금은 빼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매출세액이 매입세액보다 많으면 부가가치세를 내는 것이고, 내 창고에 원가는 많이 사왔는데, 원가 물건 사는데 세금은 많이 냈는데 매출세액이, 매출이 일어나지 않아요. 장사가 안 됐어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많은 경우도 있어요. 이게 증명이 되면, 영수증으로 증명이 되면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부가가치세에 대한 정확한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실제 이것을 하지 않더라도 개념적으로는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가가치세가 복잡하기 때문에 새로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예 간이과세 제도가 있어요. 간편하게 세금을 내게 해주는 거죠. 이건 뭐냐면 직전 연도의 공급에 대한 대가, 그 매출액이 4,800만 원 미달인 경우에 아주 소규모 사업, 내가 짜장면 가게 하는데 연 매출이, 연봉도 아니고 연 매출이 4,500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럴 때는 그냥 너는 간단하게 세금, 복잡하게 매출세액, 매입세액 계산하지 않고 업종별로 2%에서 10%가 아니고 2%에서 4%, 가난한 사람들이니까 부가가치세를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 영수증 발행할 의무도 면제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1년에 수익이, 매출액이 4,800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간이과세 제도를 선택하겠다고 하면 여기에 업종별로 2에서 4% 때려서 세금을 내게 하는 것이 부가가치세다 그럽니다. 그리고 내가 개인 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직원을 두고 있어요. 그럼 직원에 대한 세금을 또 처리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직원에게 월급을 줄 때 처리해야 되는 그런 거를 원천소득세라고. 원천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근로자, 내 직원한테 월급을 주기 전에 미리 떼서 국세청에 보내는, 그래서 원천소득. 이거는 근로자가 받아보지도 못해요. 제가 예를 들면 한 달 월급이 600만 원인데 실제 들어오는 돈은 얼마가 들어오느냐? 450만 원밖에 안 들어와요. 150만 원은 미리 세금으로 떼고 4대 보험으로 떼는 거죠. 그걸 원천징수 또는 원천소득이라고 그래요. 직원이 한 명밖에 없어요. 직원을 두고 있는 거, 월급쟁이 직원을 두고 있는 경우에 사업주와 사업주 주인이죠. 직원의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렇죠? 월급 주는 날 해야 되는 거죠. 소득세율은 종합소득세, 근로소득세 동일합니다. 그리고 직원의 근로소득세는 사업자 부담 없이 행정 업무 처리만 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 월급이 150만 원인데 150만 원을 두지 않고 그 중에서 예를 들면 10%다 15만 원 빼고 135만 원 통장에 넣어주고 이 사람한테 세금 얼마 냈다고 통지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반면에 직원이 없는 경우는 이때는 근로소득세 처리가 안 됩니다. 이때는 종합소득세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로소득세는 원천징수기 때문에 그것이 잘 됐는가를 매해 1월 달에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왜냐하면 세금 공제받는 것들이 있거든요. 세금 안 내야 될 것들 이렇게 쭉 목록을 적어내고 내가 낸 세금과 실제 내야 될 세금을 다시 한번 정산해 보는 기간이 1월 달이에요. 그래서 내가 낸 세금보다 공제받아야 될 그러한 세액이 많으면 태회받아요. 태회받고 반면에 내가 세금을 덜 냈다 정산해 보니까 그러면 세금을 더 내게 만드는 그런 절차가 연말 정산이고, 그리고 우리 같은 교수들은 그 근로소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문을 가면서 자문비를 받기도 하고 어디 평가비를 받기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기타 소득이에요. 기타 소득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 교수들도 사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5월 달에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타 소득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반면에 자영업자들은 대부분의 소득을 근로소득으로, 아니 사업소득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자진납세 신고를 5월 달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근로자들도 기타 소득이 있으면 1월 달에는 연말정산을 하고 그리고 5월 달에는 종합소득세 정산을 하고 두 번 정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개인 사업자의 4대 보험 업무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무사 사무실에 기장을 맡기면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개념을 알아야 된단 말이죠. 4대 보험에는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보험, 실업, 고용보험, 그 다음에 산재보험이 있는데, 건강보험은 사람이 아플 때 치료를 받도록 하는 것이죠. 질병이나 부상으로 발생한 고액의 진료비로 가계에 과도한 부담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국민들이 평소에 보험료를 납부하고 보험자인 국가가 필요시에 보험급여를 제공하는 건강보험공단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국민 상호 간 건강을 잃는 위험을 분담하는 사회보장제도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의무가입이에요. 의무적인 보험가입, 전 국민 의료보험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험가입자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직업을 가진 사람은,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직장가입자, 직장이 없고 농사짓고 이런 사람들은 지역가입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예 직장도 없고 돈도 아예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부담 능력이 없는 극빈자, 우리나라 예를 들면 하위 3%, 5천만 명이니까 150만 명은 독거노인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건강보험이 아니라 의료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국가가 다 대주는 거예요. 너무 가난해서 보험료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들처럼 경제력이 없어요. 직장에 다니지 않고 있는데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그 밑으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경제력이 없는 자녀나 노부모에 대해서는 가족 단위로 주민등록 등본을 제출하면 가족 단위로 부양 능력자 밑에 두고 건강보험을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만 치면 병원에 가면 다 해결해 주죠. 그리고 부담 능력에 따른 보험료 부과, 보험료는 소득 수준, 즉 그 사람의 소득을 계산하는 방식이 표준 보수 월액이라는 게 있는데 이 표준 보수 월액 기준으로 보험료를 부과하고, 만약에 직장에 다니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진 재산이 많다 그러면 재산을 이자율로 계산해 가지고 재산이 예를 들면 10억 있다. 그래서 한 뭐 3% 때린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 3천만 원 소득이 있는 걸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보험료를 부과하게 됩니다. 반면 보장받는 거는 돈을 많이 냈다고 많이 보장받고 돈을 적게 냈다고 이런, 사보험은 삼성생명, 뭐 동부생명, 하나생명에서 하는 거는 많이 내면 많이 받죠. 그러나 국민 건강보험은 균등한 보장이에요. 돈을 많이 냈든 적게 냈든 보험료 내는 수준과 관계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국민건강보험료의 행정처리 문제인데, 직원이 없어요. 자영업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개인 사업자인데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지역가입자로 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종합소득, 소득과 재산소득, 자동차 등을 고려해서 건강보험공단이 보험료를 산정해 줍니다. 그래서 나의 종합소득에 포함되는 거는 소득, 재산, 자동차 등을 고려한 소득을 종합소득이라는 개념으로 합니다. 반면에 내가 이제 직원을 두고 있어요. 직원을 두고 있을 때는 직장가입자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보험료는 100% 부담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수월액의 7.354% 장기요양보험 포함해가지고 요만큼을 내가 월급을 내 직장에서 받고 있다. 대표이사들은 사장이 월급 받잖아요. 그렇게 하면 그 보수월액에 요만큼을 내면 되고, 직원에 대해서는 직원이 내는 7.354% 전부를 내는 게 아니고 직원은 요거의 반, 그리고 사장이 반 이렇게 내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영업자라 하게 되면 직원을 하나 두게 되면 직원의 건강보험료는 그 중에 반을 사장이 내줘야 되는 것이죠. 그럼 납부 절차는 직원에 대한 급여가 나갈 때에 사용자분, 근로자분 이렇게 구분해서 자동이체, 건강보험공단에 자동이체 처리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4대 보험료가 한꺼번에 월급 나갈 때 하기 때문에 4대 보험 통합징수 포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을 그렇게 처리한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보험은 국민연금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건 뭐냐? 고령으로 만 60세, 지금으로 따지면 65세 이상으로 이제 은퇴를 한 이후에 근로소득을 상실한 그 위험, 돈이 안 나오잖아요. 그때 되면 사회 전체적으로 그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 평소에, 즉 젊은 시절에 월급의 일부를 강제적으로 납부하도록 하고 노후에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 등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를 증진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일반 직장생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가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국민연금에 해당하지 않는 세 가지 연금이 공적연금으로서 있는데, 공적연금 중에서 좀 특수한 영역의 연금이라고 해서 특수직역연금 이렇게 불러요. 그거는 뭐냐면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는 연금 보험료도 많이 내고 받는 것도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되는 가장 좋은 혜택 중에 하나도 공무원 연금을 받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죠. 강제성이 있어서 근로소득이 있는 모든 자는 강제로 사업장 가입자가 되고 국민연금 가입자가 됩니다. 물론 지역가입자는 요거는 개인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들의 경우에는. 근데 사업자 등록을 낸 입장에서는 반드시 지역가입자에 들어가야 되고요. 주부 등 아예 사업자도 아니고 그냥 주부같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아요. 돈벌이가 없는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의가입자 형태로 내가 국민연금을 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연금이 경제적으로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느냐, 이런 것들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사회 전체적으로 위험을 분산하는 이런 측면이 있는데, 예를 들면 부자들에게 많이 걷거든요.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은 적게 내고 더 많이 가져가느냐, 그런 것만은 아닌 것이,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65세 이상 죽을 때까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실증적으로 연구를 해보면 중요한 건 죽을 때까지 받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이 받느냐 따져보려면 누가 더 오래 사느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 평균적으로 부자가 오래 살겠어요? 가난한 사람이 오래 살겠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죽는다고 생각하고 똑같은 나이에 죽는다고 생각하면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그러나 부자들이 더 오래 살거든요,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받는 기간이 더 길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상 낸 돈하고 받는 돈 생각해 볼 때 부자들은 많이 내지만 오랫동안 오랫동안 더 많이 받아가는 그런 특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요. 물론 가난한 자들은 적게 내지만 조금밖에 못 받는다. 왜? 오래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연금의 혜택을 받으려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오래 사는 거예요. 오래 사는 거. 아무튼 그 연금의 그런 특성이 있고, 행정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가 지역가입자가 됩니다. 그래서 기준소득 월액의 9%를 다 이제 사업자 사장이, 여러분들이 자영업자라면 자영업자가 내면 됩니다. 기준소득 월액은 전년도 신고소득, 종합소득세 신고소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직장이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 사업장 가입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업장 가입자로서 나한테도 월급을 줘요. 사장이 월급을 받는다고 하면 이 사람의 국민연금은 100% 본인이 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은 사용자인 동시에 근로자이기 때문에 자기 기준소득월액의 9%를 내면 돼요. 반면에 내가 데리고 있는 직원이 있잖아요. 직원에 대해서는 사용자, 내가 사장이니까 사장과 직원이 반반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적으로 낼 때 우리 직원의 기준소득 월액의 4.5%는 사장이 내고 나머지 4.5%는 직원의 월급에서 까면 됩니다. 직원의 월급에서. 그래서 납부 절차는 직원의 급여 지급 시 사용자분 및 근로자분을 구분해서 요 4대 보험 통합 징수 포털에 자동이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이거를 굳이 30만 원 주고 회계사무사에 세무사 사무실에 그렇게 맡길 필요도 없어요. 아주 그 양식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연습해서 하면은 한 30만 원 기장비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측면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지금 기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앞쪽 부분에서는 이제 국민건강보험과 국민연금 두 가지만 살펴보고 후반부에서 나머지 고용보험과 그 다음에 산재보험 그 밖에 참고될 만한 내용들을 후반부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후반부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